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라트입니다. 오늘은 성경 내러티브 안에 있는 세팅된 그런 설정들, 그것들이 어떤 방식으로 작용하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모든 이야기들 안에는 배경이 있고 또 문학적으로 긴밀하게 설정된 그런 세팅 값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성경 안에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는데요. 그런 것들이 또 어떤 식으로 작동을 하게 되고 그래서 성경을 어떤 방식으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눌까 합니다. 설정이라고 하는 거는 성경 저자들이 자신의 의도를 나타내는 아주 중요한 도구인데요. 만약 여러분들이 그 성경을 처음 읽으면 아마 모든 게 새롭겠죠. 읽는 모든 것들마다 아마 새롭게 될 거고, 거기에 등장하는 여러 캐릭터들과 또 줄거리들 자체도 처음에 볼 때는 아마 생소하게 느껴질 겁니다. 전개가 돼야 뭔가 이야기를 알게 된다는 거죠. 이런 면에서 유능한 문학적 저자들은 이야기 안에다가 어떤 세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세팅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준비시키고 또 무언가 그 이후에 나타날 어떤 결과들에 대해서 예상하도록 뭔가 우리의 마음을 조정하는 일들이 가능해지거든요. 어떻게 그렇게 되는지를 좀 생각해 볼게요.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이야기가 진행되려고 하는데 그 이야기의 배경이 어디냐면 법정입니다. 법정. 법정을 배경으로 하는 상황에서 이야기가 전개돼요. 그러면 자, 여러분은 그 배경이 법정이라는 것을 보고 나서 어떤 방식으로 이 이야기가 흘러갈 거라고 예상하게 됩니까? 당연히 이런 거죠. 죄와 또 정의와 뭐 이런 것에 대한 이야기가 전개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맞습니다. 또 한 가지 상상을 해볼까요? 만약에 이 이야기가 폐가에서 진행되고 있다. 그러니까 뭐 포스터를 봤는데 뭐 폐가에서 진행되고 책 표지가 폐가예요. 아무튼 그런 폐가에서 뭔가 이야기가 전개된다고 하면은 우리는 자연스럽게 뭘 예상하냐면 무섭고 오싹한 이야기를 예상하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법정에 대해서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있고 또 폐가라고 하는 그 장소에 대한 어떤 이미지를 우리는 이미 소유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어떤 영화나 그동안 보았던 어떤 이야기들 속에서 우리는 그런 이미지를 이미 습득했습니다. 즉 이런 설정들은 우리가 이미 비슷한 장소와 환경에서 일어났던 그 사건과 연관된 여러 가지들 이야기들 때문에 기억을 일깨우게 되기도 하고 또 정서가 일깨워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뭐 화성이라고 하면 뭐 살인의 추억이 계속해서 떠올리게 되고 뭔가 음침한 장소로 여겨지게 되죠. 뭐 저자들은 이런 내용들을 알고 좋은 문학 작품 안에서 늘 세팅이라고 하는 것, 이 설정이라고 하는 것을 줄곧 사용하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름대로 독자들이 그 이야기를 읽으면서 복선을 알게 되고 뭔가 암시하고 있는 것들을 파악하게 만들고 그렇게 마음을 준비시키기 위해서 그런 방식의 설정들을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좋은 저자들은 아주 창의적인 방식으로 이 설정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게 뭐냐면 뻔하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기대를 갑자기 허무는 방식으로 쓰는 거죠. 그걸 일종의 반전이라고 얘기하는데, 예를 들어서 아까 폐가를 배경으로 했다고 쳐요.
근데 사람들은 폐가가 배경인 것을 보고 예상을 했어요. 귀신이 나오지 않을까? 뭔가 무서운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근데 실제로 뭔가 나타나긴 나타났는데 그 무언가가 실은 인간에게 엄청난 유익을 주는 그런 존재였다. 뭐 이런 귀여운 존재였다. 뭐 이런 식으로 완전히 다른 종류의 반전을 일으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럼 성경 안에서는 이런 설정이 어떤 방식으로 표현이 됐을까요? 예를 들어서 성경 안에 보면 이집트라고 하는 나라가 계속 등장합니다. 네, 계속 이집트는 굉장히 중요한 나라였어요. 이집트라고 하는 그 나라에 설정된 내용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게요. 일단 여러분은 이집트 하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아무것도 성경을 모른다고 한다면 크고 강력한 그리고 중심적이었던 동방의 제국이었고요. 또 나일강을 끼고 있는 그런 문명의 중심지였습니다. 그런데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성경 이야기 안에서 누가 처음에 이집트로 가게 되는지 아시나요? 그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하나님은 메소포타미아에서 아브라함을 불렀어요. 새로운 땅을 주기 위해서 믿음으로 떠나는 여행으로 그를 불렀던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을 했습니다. 거대한 가족을 주겠다. 그래서 그는 명령에 따라서 친족들을 떠나서 거기로 가요. 근데 문제는 그가 약속의 땅, 그 가나안 땅에 도착하던 타이밍이 하필 기근으로 고통받는 그런 때였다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에서 문제가 발생해요. 과연 여기서 그는 하나님을 계속해서 믿고 약속의 땅 아래에서 머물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약속의 땅을 떠나서 자기 스스로 음식을 구하고 자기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낼 수 있는 뭐 그런 땅으로 그가 갈 것인가? 그 중요한 선택 한가운데 아브라함이 서게 됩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어쨌든 뭐 나일강을 끼고 있는 그 비옥한 땅, 이집트로 가게 되죠. 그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아브라함이 나락에 빠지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사라가 자기 아내라는 사실을 들킬까봐 속이게 되고요. 자기 목숨 때문에 뭐 들키게 돼서 뭐 빼앗기게 되고 또 목숨을 잃게 될까봐 두려워서 그렇게 아내를 자기 누이라고 속이게 됩니다. 아무튼 이집트에 대한 그 첫 번째 이야기에서 확인된 성경 이야기의 인상은 별로 그렇게 좋지 않아요. 이집트라는 나라가 뭔가 불안한 그런 인상을 줍니다. 방문을 해봤자 별로 득이 되지 않는 뭐 그런 환경의 나라. 하여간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하십니다. 그는 이집트와 파라오 사람들을 역병으로 치셨고요. 또 오히려 더 큰 부를 가지고 이집트를 빠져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아브라함은 이집트에 갔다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으로 인해서 다시 약속의 땅으로 복귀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이야기 안에서 설정으로서 이집트에 대해 우리가 배우게 된 그런 이미지는 대체 무엇인가요? 그건 뭐냐면 어리석은 결정으로 인해서 머물게 된 바로 그런 장소라는 이미지예요. 근데 그것만은 또 아니었어요. 동시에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와주셨고 또 그분의 백성을 구원한 바로 그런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 이집트가 설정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은 다 같은 패턴을 따르게 돼요.
아브라함의 증손자들, 아브라함의 자녀의 자녀는 훨씬 더 멍청한 결정을 하게 되는데요. 바로 야곱의 아들들의 이야기입니다. 요셉을 이집트로 팔아 넘겨요. 근데 결국 그들은 심각한 기근 속에서 모든 그 가족들 전부가 다 이집트로 끌려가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결국 그 이집트 땅에 그들이 살아가다가 노예가 되고 맙니다. 자, 그렇게 노예가 되고 난 다음에 이제 또 무슨 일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아까 앞에 있었던 그 설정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했던 그 일이 무엇이었나요? 바로 구원이었습니다. 하나님은 10가지 재앙을 일으키셔서 그의 백성들을 그 이집트 땅에서 구원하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약속의 땅으로 인도함을 받게 되죠. 하나님은 그들에게 이제는 어떤 이유로도 이집트로 돌아가지 말라라고 그렇게 명령하십니다. 왜냐? 계속 설정된 내용은 그거잖아요. 이 땅은 억압을 일으키는 땅이다. 그리고 문제를 일으키는 땅이다. 그거잖아요. 그런데도 성경의 인물들은 자꾸 이집트를 향해서 나아가게 됩니다. 솔로몬처럼 가장 부유하고 가장 힘이 셌던 그 사람도 이집트의 파라오의 그 딸들과 결혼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집트의 그 유명했던 종마들을 수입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그곳으로 어쨌든 뭐 보내기 시작합니다. 가져오라고 말이죠. 그리고 한 세대가 지나서 이제 동맹의 상황이 조금 안 좋아졌는데 이집트가 이제 다시 이스라엘을 억압하는 그런 모양을 또 보여주게 되죠. 그래서 성경적인 이 설정은 이런 모든 이전의 스토리들의 기억들로 우리를 자꾸 데려가게 됩니다. 그 이전의 이야기 속에서 예상됐던 것들이 그 다음 이야기 속에서 또다시 예상되게 되는 거죠. 스토리 안에다가 의미를 불어넣게 되는 굉장히 중요한 문학적인 장치인 것입니다. 하지만 아까 제가 처음에 잠깐 이야기를 했죠. 성서의 저자들은 그냥 단순하게 이 설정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천재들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들은 우리가 무언가를 예상하도록 계속해서 만들어갔습니다. 근데 동시에 또 창의적인 방식으로 그 모든 것들을 혼돈에 빠지게도 만들어. 어떻게 해요? 지금까지 이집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자, 그 땅은 억압받게 만드는 땅이고 무언가 문제를 일으키는 땅이다. 근데 이제 마태복음이 시작돼요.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이 태어나시면서 이집트로 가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뭐가 문제가 될까요? 한번 주의 깊게 보세요. 이집트가 늘 안 좋은 방식으로 인식되던 것과는 다르게 그곳은 안전한 곳으로 등장하게 돼요. 그리고 이것은 과연 누가 그들로 하여금 이집트로 가게 만들었는가에 대한 내용과 아주 깊이 연관되게 됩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헤롯 왕입니다. 유대의 왕 헤롯. 그는 정확히 이집트의 파라오가 한 일과 똑같은 행동을 하는 그런 사람으로 그려지기 시작해요. 하지만 그는 현재 이집트를 다스리는 파라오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고 있는 예루살렘을 통치하고 있는 바로 그런 왕입니다. 즉 마태는 여기에서 아주 혼란스러운 상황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대체 어쩌다가 예루살렘과 이집트가 같은 이미지로 지금 변질되어 버렸는가에 대해서 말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또 정확하게 우리는 이런 종류의 패턴을 여러 다른 성경의 설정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발견하게 돼요.
바로 바벨론도 그렇고요. 또 모압, 또 광야, 베들레헴 등등 여러 가지 설정들, 또 바다라고 하는 이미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또 이런 설정들은 단지 지도상의 장소가 아닐 때도 있는데요. 뭐 다양한 상황들도 설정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근데 그것들 역시도 장소적인 설정들이 사용했던 것과 같은 방식으로 작동하게 됩니다. 가령 예를 들면 사람들이 동쪽 방향으로 움직이게 될 때 뭔가 문제가 생길 것으로 예상이 돼요. 아담과 하와가 동쪽으로 쫓겨나게 되고요. 또 가인도 문제를 일으키고 나서 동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또 사람들은 동쪽으로 이동하다가 바벨탑을 쌓게 되고요. 그리고 이 모든 이야기들은 언젠가 이스라엘 나라 전체가 동쪽, 즉 바벨론으로 유배를 당할 것이라고 하는 그 내용으로 디자인되어 있는 것입니다. 또 이런 세팅은 시간적인 설정에서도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일단 40이라고 하는 숫자는 우리에게 굉장히 익숙한 숫자지 않습니까? 종종 백성들의 믿음이 시험받는 이야기에 40이라고 하는 숫자가 사용됩니다. 배를 타고 노아는 40일, 40야를 머물렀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 시험의 끝에 40일이 지나고 나서 그는 발가벗고 완전히 취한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간 40일 동안 견뎌내야만 했었던 거죠. 근데 그들은 금송아지를 결국 만들어내고 맙니다. 또 그 후에 이스라엘의 정탐꾼들은 40일 동안 가나안 땅을 조사하는 그 일을 하게 되는데, 결국 광야에서 40년 동안이나 벌을 받는 그런 처지에 처하게 됩니다. 근데 예수님이 신약에서 등장하셔서 40일 동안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세요. 그리고 그분은 이미 세팅된 그 모든 40의 이미지 속에서 모든 우리의 예상, 그러니까 시험이 있고 그 시험에서 언제나 문제가 생기고 타락하게 되고 범죄를 하게 된 그 모든 예상을 다 뒤집으시고 그 시험을 그분은 극복해내십니다. 성경의 모든 장소들, 그리고 상황들, 그리고 기간들은 좀 충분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은 기억을 떠올리게 만드는 그런 장치이고, 또 동시에 예상하게 만드는 장치이고, 그러나 동시에 그 모든 것들이 어떤 반전을 일으키게 되는가를 주목하게 만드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를 보여주기 위해 재사용되는 그런 설정들이라는 거죠. 어떤 방식으로요? 그가 우리를 이집트에서, 그리고 광야에서, 바벨론에서 그렇게 빠져나와서 새로운 창조 세계로 이끄는 존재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바로 그 방식으로 말입니다. 성경의 설정들에 대해서 주목하시면서 그렇게 성경을 읽어보시면 아마 훨씬 넓은 의미와 또 깊은 의미를 깨닫게 되리라고 생각합니다.